본분입니다. 우리 인생의 본분은 뭐냐? 결국 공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이고 그것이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때로 나에게 주신 사랑, 평강만을 말씀하지 않아요. 때로는 나에게 좁은 길로 또 십자가를 지라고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고 이런 말씀을 주세요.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감사하는 자로, 성숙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말씀 앞에 나에게 달콤한 은혜도 주시나 때로는 말씀 앞에 나에게 쌀쌀한 은혜도 주십니다. 말씀 앞에서 내가 참 나 자신을 이렇게 치면서 회개하는 그런 시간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사람으로 이렇게 바뀌어진다라는 거예요. 음식도 당분이 좋은, 당이 많은 것 우리가 먹기에는 좋아요. 그러나 우리가 계속 그것만 먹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우리의 건강에 이상한 신호가 오게 되어져요. 음식은 때로는 씁쓸한 나물도 먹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참으로 하는 일들마다 잘 되게 풀려지게 해요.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하는 일에 힘들게 어렵게 이런 고비고비를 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어떻게 되어져요? 우리는 감사를 알게 되죠. 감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알잖아요. 아브라함. 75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100세의 아들 이삭을 줍니다. 그런 이삭을 하나님이 주셨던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3일길 걸어 모리아산에 번제물로 바치라. 번제물로. 이런 참 무서운 말씀을 해요. 무서운 말씀을 해요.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주신 거 하나님은 또 가져가 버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떨 합니까? 당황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려고 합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거 하나님께 주셨지만 또 우리는 궁극히 하나님께 다 돌려드려야 돼요. 돌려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이 땅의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임해 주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단 하나 선악과 열매만 못 먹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인생들은 항상 피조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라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를 주도해 나가고 우리의 왕 되신 우리 주 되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지지 않고 언제나 겸손하며 우리는 피조물의 인생을 깨닫게 되어지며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감사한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한 번도 아프지 않고 병원 한 번 출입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감사가 늘 차고 넘칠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도리어 늘 약봉지를 들고 다니고 늘 그죠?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는 사람, 이런 사람들 한번 얘기를 옆에 들어보면 얼마나 그 삶, 그 생활 속에서 감사가 충만하고 그 마음에 기쁨이 있고 얼마나 생활에 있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인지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로부터 많이 경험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풍성함을 가져다 줘요. 세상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 중환자실에서 호흡조차 힘들어서 산소호흡기를 꽂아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 환자를 바라볼 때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호흡할 수 있다는 것. 내가 손을 들어 내가 친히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이와 같이 젓가락을 찍어서 이 내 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말씀 앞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이 수많은 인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감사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17절에 무엇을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예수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까지 감사하지 못했다면 우리가 다시 감사의 삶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생활에, 여러분의 일터의 생활 속에 감사거리를